땡 목사님 들어오세요.
아이고, 바쁘신 땡 목사님께서 병원엔 어떤 일로 오셨습니까?
<laughs> 오랜만이군요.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가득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거참 다름이 아니라 요즘 먹어도 먹어도 속이 허하질 않습니까? 그래서 검사차 들리게 되었습니다.
그러셨군요. 자, 그럼 사진을 볼까요? 아유, 목사님, 많이도 해드셨네요. 헌금횡령. 성도님들이 하나님께 드린 헌물을 그것도 수억씩이나 횡령해서 대체 어디다 이렇게 쓰신 거죠?
<clears throat> 그것은 주님을 위해 우리 양떼를 위해 쓴 것이지요. 우리 교회가 튼튼히 자립하기 위해서는 총회에도 좀 드리고 종교 관련 사이트에도 좀 드리고 이것이 다 성도님들을 위해 쓴 것 아니겠습니까? 아, 제가 이번에 한기총 회장직을 맡았어야 했는데 십억을 써야 당선될 것을 오억을 써서 낙선했지 뭡니까? 그 이후로 더 허해진 것 같기도 하고. 아무쪼록 헌금은 투명하고 아주 조용하게 잘 사용되고 있습니다.
여기를 보니 이제는 언론 조작에도 손을 쓰셨나 봅니다.
<clears throat> 이 좋은 세상에 안 되는 것이 어디 있습니까? 학력 위조, 병역 위조, 주님의 은혜 가운데 참 좋은 시대에 살고 있죠. 조작이라기보다는 우리 한국 교계도 자리를 잡으려면 언론 정도는 통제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아니, 저기 개종교육은 뭐죠, 목사님?
개종교육은 이단에 빠져 길을 잃은 양들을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는 귀한 사업이죠.
사업이요? 그런 일을 돈을 받고 하시나요?
모르시는 소리. 개종을 하려면 인적이 드문 원룸, 반항하지 못하도록 수면제, 수갑, 청테이프 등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길로 인도하려면 돈이 없인 힘들죠.
그럼 그건 강제 개종교육 아닌가요? 목사님, 해도 해도 너무 많이 해드셨습니다. 이렇게 가시다가는 곧 사망하십니다. 그것도 수억씩이나 횡령해서 대체 어디다 이렇게 쓰신 거죠?
<clears throat> 그것은 주님을 위해 우리 양떼를 위해 쓴 것이지요. 우리 교회가 튼튼히 자립하기 위해서는 총회에도 좀 드리고 종교 관련 사이트에도 좀 드리고 이것이 다 성도님들을 위해 쓴 것 아니겠습니까? 아, 제가 이번에 한기총 회장직을 맡았어야 했는데 십억을 써야 당선될 것을 오억을 써서 낙선했지 뭡니까? 그 이후로 더 허해진 것 같기도 하고. 아무쪼록 헌금은 투명하고 아주 조용하게 잘 사용되고 있습니다.
여기를 보니 이제는 언론 조작에도 손을 쓰셨나 봅니다.
<clears throat> 이 좋은 세상에 안 되는 것이 어디 있습니까? 학력 위조, 병역 위조, 주님의 은혜 가운데 참 좋은 시대에 살고 있죠. 조작이라기보다는 우리 한국 교계도 자리를 잡으려면 언론 정도는 통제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아니 저기 개종교육은 뭐죠, 목사님?
개...
땡 목사님 들어오세요.
아이고, 바쁘신 땡 목사님께서 병원엔 어떤 일로 오셨습니까?
<laughs> 오랜만이군요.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가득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거참 다름이 아니라 요즘 먹어도 먹어도 속이 허하질 않습니까? 그래서 검사차 들리게 되었습니다.
그러셨군요. 자, 그럼 사진을 볼까요? 아유, 목사님 많이도 해드셨네요. 헌금횡령. 성도님들이 하나님께 드린 헌물을 그